자, n이 자연수이고 y는 fx 전체 n제곱일 때 이제 y'은 저렇게 된다라고 하는 걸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시오라고 했는데요. 이제 수학적 귀납법이 아니고 저게 저렇게 되는 이유는 이제 수업 시간에 다뤄왔었고요. 그러면 자, 수학적 귀납법에 의해서 이제 그러니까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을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이제 n이 일일 때부터 확인을 해주셔야 되는 거잖아요. n이 일일 때, 즉 y는 fx의 일 제곱일 때 미분하면 요거 일을, 일을 쓰면은 요거는 어, 헷갈릴 수 있으니까 그냥 에프엑스다 라고 하죠. 자, 미분을 하면 f'x 이렇게 되죠. 그리고 비교를 해야죠. 뭐랑? 지금 여기 뒤에 있는 우리가 증명을 해야 되는 저 식에다가 일 집어넣었을 때랑 같은 것인지 비교를 해줘야죠. 그러면 y'은 일을 집어넣는다 라고 한다면 엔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일 곱하기 에프엑스에 일 마이너스 일 하고 f'x 이렇게 되는데요. 일 마이너스 일 제곱은 영 제곱인 거니까 요건 다 일이 되는 거라서 오케이. 지금 얘랑 얘랑 같다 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따라서 n은 일일 때 성립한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n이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을 할게요. 뭐가 성립한다? Y는 에프엑스의 k제곱을 미분한 게 이렇게 된다라고 가정을 해보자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k 플러스 일일 때를 보여줘야 되는 건데, 자, k 플러스 일 제곱, 에프엑스의 k 플러스 일 제곱이라고 하는 건 에프엑스의 k제곱에 에프엑스를 곱한 것과 같죠. 그럼 이제 요거는 곱의 미분으로 한번 가봅시다. 요걸 미분을 할 건데요. 곱의 미분으로. 곱의 미분법으로 가면 어, 요 녀석 미분한 거랑 요 녀석 미분한 거를 각각 한 다음에 이제 더해주는 거죠. 음, 그러면 지금 앞에 있는 얘를 미분한 건 이렇게 된다라고 가정을 했으니까요. 얘를 미분한 게 이렇게 된다라고 가정을 했으니까 그건 그대로 써주시고요. k의 fx의 k-일 제곱 f prime x, 그리고 뒤에 있는 거 그대로 적어주시고 그 다음 이제 뒤에 있는 거 미분을 해주셔야죠. 그러면 fx의 k제곱 f prime x. 자, 여기는 에프엑스가 이 안으로 들어가면서 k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지금 앞, 앞에 있는 항과 뒤에 있는 항에 이제 공통 부분이 생기지. 그래서 정리를 해주시면 결국에 k 플러스 일에 에프엑스의 k제곱 f prime x가 된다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얘를 미분했을 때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k 플러스 일일 때도 n이 k 플러스 일일 때도 성립하는 거고, 그리고 이건 이제 수학적 귀납법에 의해서 어, 참인 명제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